단 한 명도 퇴사자가 없거든요.
그 이유는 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?
어, 원장의 어떤 뛰어난 인품? 저희가 그 마라톤 동호회가 있어요. 원장님 하니까 해야지 하는 분들 좀 있긴 있어요. 달리기 하면 연봉 인상을 시켜준다는 조건은 내걸까 지금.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 재밌게 잘 지내면 그것도 되게 보람인 것 같아요.
점프 정형외과의 제일 큰 복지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마라톤 풀코스를 뛰면 올려준다.
깜깜하네. 불 좀 켜야겠다.
아, 원장님 고생하셨습니다.
아, 네. 이제 다 퇴근했고 저도 마무리하고 집에 가야겠습니다.
항상 이렇게 맨 마지막에 가시나요?
항상은 아니고요. 한 절반? <laughs>
원장님은 그럼 퇴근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?
일단은 오늘 하루 이제 외래 환자는 몇 명이나 왔는지, 특별한 환자는 없었는지 쭉 봅니다. 오늘 전체 한 백사십칠 명의 외래 환자가 왔었네요.
어, 많이 온 편인가요?
월요일 날 환자가 제일 많거든요.
네. 월요일이 제일 바쁘시겠네요.
그렇죠. 월요일이 제일 바쁩니다. 내일은 인공관절 수술도 있고. 그래서
음, 항상 이렇게 퇴근하실 때 내일이 어떤 일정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퇴근하시는 거 처음 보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네. 네, 저는 서울 점프 정형외과 원장 하정구입니다. 대학병원에서 십오 년간 교수 생활을 하다가 뜻하는 바가 있어서 이 년 전부터 이제 우리 구의동의 서울 점프 정형외과를 개원해서 하고 있습니다. 주로 이제 무릎 수술을 많이 하고요.
원장님께서 제가 알기로 무릎 수술만으로 이 건물을 좀 세우셨다 이런 소문을 제가 들은 것 같은데 어, 서울에서 한 몇 프로, 무릎 몇 프로다.
<laughs> 네. <laughs> 백 명의 의사가 모이면 제가 열 손가락 안에는 들지 않을까요?
아, top 텐 안에는 든다.
네, 경연대회를 한다 그러면 네, 뭐 그런 게 있을지 모르겠지만, 네.
어, 가볍게. 아,
<laughs> 그리고 이제 네, 컴퓨터 잘 안 꺼요.
컴퓨터는 안 끄시나요, 원장님?
이제 제가 원격으로 연결해 놓고 집에서 환자 정보를 봐야 되는 경우가 가끔 있어서 어, 하는 경우 많죠.
집에서도 일을 하시는 건가요?
근데 이제 환자 계획 세우거나 갑자기 집에서 문득 생각날 때 있거든요. 아, 이 환자 뭐 어떻게 하지? 뭐 이런 수술 계획 세울 때 하기도 하고.
워라벨은 없으시겠네요.
그래도 저 많이, 운동도 많이 하고 많이 잘 놉니다. <laughs>
오늘 뭐 옥상에서 고기를 드신다고 들었는데
아, 예. 저희 옥상이 이제 루프탑처럼 적절한 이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시설을 해놨거든요. 오늘 이제 날씨가 좀 풀리니까 우리 간호사들이 회식을 하겠다고 아마 이제 옥상에서 이렇게 고기 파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
그래서
보통 원장님 빼고 하는 건가요?
제가 초대받은 건 아니라 가서 고기 좀 얻어 먹으려고.
네. 간호사분들이 좀 끈끈하게 이렇게 하시는
네, 자랑거리로 병동 간호사는 단 한 명도 퇴사자가 없거든요.
아, 한 명도요?
단 한 명도. 안녕하세요.
네, 수고하세요.
네.
네, 제일 큰 고민이 이제 직원들 바뀌는 거거든요. 다행히 이제 병동 간호사는 단 한 명도 바뀌지 않아서 너무 감사하죠.
네. 아, 그 이유는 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?
어, 원장의 어떤 뛰어난 인품?
어, 일단 좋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서로 좀 시너지가 되는 것 같아요. 예. 안녕하세요. 네. <laughs> 다 도망가, 다 도망가. 아, 맛있겠다, 맛있겠다.
굉장히 활용해주세요.
그러니까요. 네.
저희 집합당했습니다, 집합.
자.
집합당하셨다고 하는데.
<laughs>
저희 병원 유튜브예요, 이거는?
네.
병원 유튜브, 병원 유튜브.
신기하다. 저 원래 저 팬이라니까요, 병원 유튜브 팬. 저 남자친구랑 저랑.
그러니까. 네.
어떤 걸로 드릴까요?
아, 저 때문에 구울 필요 없는데. 저 때문에.
저분은, 저분.
아, 그렇지.
어, 어, 감독님.
네, 삼겹살 목살 어떤 거 원하세요?
어, 감독님.
아, 목살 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그럼
다음에 우리 범위 간호사 출연시켜야겠다.
저 나가도 돼요? 저 사투리 지원대 나가도 돼요, 원장님?
아, 괜찮아요.
피디님, 제가 다이어트를 한 달 동안 할 건데 한 달 뒤에 만나 뵙는 걸로 할까요?
올, 올 데뷔 데뷔. 그런 거 보일 필요 없어. 네, 그리고
고기는 자주 드시는 거예요?
네.
네.
어, 네. <laughs>
네,
강제로 드시는 건
아,
네, 네.
아니죠?
강제로 먹는 건 아니고 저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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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식에 원장님이 강제로.
이거는 이거는 원장님이 강제로 오신 건데. <laughs> 저희 원장님 초대 안 했는데.
아, 아, 원장님 초대 안 하셨다는데.
그러니까 알고 있습니다.
원장
제가 이렇게 정보를 입수해가지고.
원장님 장소 제공해 주셔가지고.
네. 자, 병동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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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원장님, 어, 원장님, 원장님.
아니야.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설정 아니냐고 이런 거.
아, 이거.
어, 나 라면이 없어. 음.
맛있어, 맛있어.
원장님 이제
계란 두 개.
원장님 이런 회식은 그러면 몇 번씩 하세요?
작년, 작년 언제 했지? 작년 가을에 한 번 했잖아요.
네.
아, 원장님께서 제가 그렇게 회식을 해달라고 <laughs> 그렇게 조르고 졸랐는데
그래서 했잖아.
점프에 인기가
그래가지고.
제가
저희 병동은 회식하려면 원장님한테 쪼르고 쫄라 해주시거든요.
조르고 졸라야 해주시기 때문에.
맨날 소신방만 챙겨주시거든요.
엄마야.
<laughs>
카메라 다 들어간다. 차별이 있으신 건가요?
네, 차별이 있으시더라고요.
아, 어제 없지 않아 있으시죠?
없지 않아 있으시죠.
없지 않아 있으시죠?
고기를 못 드시잖아요, 지금.
<laughs>
지금 급격하게 말이 없어지셨어요.
원장님 체하시겠다.
원장님, 점프의 엔진은 어딥니까?
점프 엔진은 병동입니다. 병동.
그렇죠.
듣고 있습니다.
피디님 여자친구 있으세요?
어?
아, 저
어, 갑자기?
없어요?
어, 갑자기?
어.
원장님 장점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.
직원들한테 관심이 없으신 거예요? <laughs>
<laughs>
관심 없.
네.
저희가 그 마라톤 동호회가 있어요. 뛰고 싶어 하는 사람도 뛰고 약간은 반강제처럼 원장님 하니까 해야지 하는 분도 좀 있긴 있어요. 그러다가 일 년에 한두 번이라도 뛰면 얼마나 좋아요. 오 킬로미터, 십 킬로미터 그냥 달리기 하면 연봉 인상을 시켜준다는 조건은 내걸까 지금.
어, 고민하고 계신 거예요?
네.
아닙니다. 조건이 굉장히 까다롭기 때문에 연봉, 연봉 인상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.
연봉 인상.
<laughs> 마라톤 풀코스를 뛰어.
보람 있으실 때가 언제세요?
환자들이 잘 낫고 가서 되게 만족해하면서 제일 보람이고, 같이 일하는 직원들이 되게 재밌게 잘 지내면 그것도 되게 보람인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잘 일할 수 있는 좋은 직장을 만들었구나.
점프 정형외과의 제일 큰 복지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마라톤 풀코스를 뛰면 올려준다.
<laughs> 아니, 그거 진짜 있는 건 아니잖아.
<laughs> 하지만 한 명도 올림을 받은 사람은 없다.
<laughs>
<laughs>
아, 드세요.
네, 더, 더, 더 끓여드릴 수 있어요.
근데 너무 불어가지고 아니면 이거면 됩니다. 좀 끓여주세요.